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지금 이 사법부 대법원에 있는 그 인권법 연구에 참 문제가 큽니다. 이 판사들 인권법, 소위 법원판 하나에 판사들이 이제 들고 일어나는 그런 경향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판사들이 인권법 연구회는 법원판 하나에 아니냐, 우리 법처럼 해체시켜라. 늘 이렇게 집단적으로 지금 일어나지는 않지만 지금 간헐적으로 이 취재를, 언론이 취재를 하면은 그런 의견들을 많이 개진한다고 합니다. 다만 용기 있는 판사가 안 나섰기 때문이다 라는 그런 견해가 언론의 견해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일, 이 대 회장을 지냈던 소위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 판사들이 법원 요직을 대거 차지하고 있다는 그 조선일보의 보도 이십칠일자 보면 말이죠. 일면 사면에 아주 그냥 구체적으로 크게 났습니다. 또 조선일보는 인권법 연구회 회원 명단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권법의 법원 장악이 이 정도일 줄 몰랐다고 이 일선 판사를 포함한 법조인들이 전부 깍 경악을 하고, 경악을 하고 있습니다. 놀래고 있습니다. 법원 안팎에서는 인권법 해체 필요성이 이제 급기야 제거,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조선일보가 인권법 회원 명단을 입수 분석을 했습니다. 전체 판사 삼천이백십사 명 가운데 인권법 판사 비율이 십사 퍼센트인데 비해서 전국 지원장, 지방법원장, 지원장 이런 지원장 사십일 명 중에 열 명, 대법원 재판연구관 중에 구십칠 명 중 삼십삼 명, 대법원 행정, 법원 행정처 판사 열두 명 중에 다섯 명, 이렇게 많은 수가 핵심 보직의 인권법 소속으로 전부 드러났습니다. 인권법 연구회가 독식하고 있는 에, 그런 얘기입니다. 인권법은 인권법을 얘기, 연구하는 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완전히 이거는 진보 성향이라고 하는데 말은 진보 성향이지만 이건 좌파 성향이라고 봐야 되는 그런 에, 회가 아닌가라고들 얘기합니다. 일선 법원 판사들의 그, 에, 판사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배신감이 든다는 겁니다. 한 삼십 대 평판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지 사람을 미는 그런 코드 인사를 할 줄 정말 몰랐네. 김명수를 겨냥했습니다. 실력으로 노력으로 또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다는 믿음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라고 어떤 판사는 개탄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고법부장 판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정도로 사법부가 이념 편향적인, 소위 좌파 편향적이죠. 이념 편향적인 판사 모임에 장악돼 있다면은 어느 국민이 법원 판결을 신뢰하겠냐, 믿겠냐 하고 개탄을 했습니다. 인권법, 인권법 모임이, 인권법회가 사실상 김명수의 사조직이나 다름이 없다. 이번 기회에 인권법을 해체해야 한다. 그런 목소리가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고법부장 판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권법 출신들이 집행부를 장악한 전국 법관대표회의가 김 대법원장의 탄핵 거짓말 사태 때 줄곧 침묵한 것을 봐라. 그걸 보면 알 수 있지 않냐. 단적인 예 아니냐. 이러면서 인권법이 대법원장의 바로 김명수의 사조직이자 친위대다. 이렇게 변질된 것, 이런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 아니냐. 이렇게 항변을 했습니다. 김명수가 이 사법부의 정의를 갖다 실현하는 것을 못하면서 자기 사조직 관리는 대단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비판이 나올 정도 같으면 자기의 사조직, 소위 친위대, 김명수 친위대와 김명수 사조직이 근사하게 지금 이렇게 이루어가는, 이루어진 이런 것이 아니냐라는 판사들의 지금 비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전직 헌법재판관인 이렇게 얘기합니다. 독립성이 중요한 사법부에 이런 사조직이 있다는 것은 절망적이라고 했습니다. 절망, 절망. 이거는 분노를 넘어서 이제 절망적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군내 사조직인 하나회가 없어졌듯이 인권법 연구회도 빨리 해체라. 즉각 해체라. 해체해야 맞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인권법 연구회가 사법부의 소위 이제 가장 중요한 핵으로 떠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좀 떠올랐을까요? 진작 떠올라야 될 문제인데 왜 이렇게 늦게 떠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선일보는 이번에 통계를 잡고 분석을 한 기사를 너무 잘 실었다고 생각합니다. 조선일보가 아니었던들 어떻게 이 사법부 개선의 여지가 있겠습니까? 이제 이 기사를 보고 평판사들이 분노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들 이럴 줄 몰랐다, 이럴 줄 몰랐답니다. 판사들도 이럴 줄 몰랐다, 이럴 줄 몰랐다는 거죠.
결국 실제 인권법 연구회의 전신으로 평가받는 우리법 연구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똑같은 그, 어, 소위 연구의 전신, 인권법 연구의 전신이죠. 그런 우리법 연구회가 노무현 정부 출범과 함께 자진해체한 전례가 있습니다. 자진해체했습니다. 이천구 년 한 보수단체가 우리법 연구회 회원 명단을 공개한 직후에 사법부의 하나회라는 비판이 제기되자 주요 멤버가 탈퇴를 했습니다. 조직이 해체되는 수순을 밟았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비판에 대해서 김명수 대법원은 이날 침묵했습니다. 김명수는 곤란할 때는 딱 입을 봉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관계자는 대법원에서는 인권법 회원 명단을 갖고 있지 않다고, 않다, 이렇게만 얘기할 뿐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한 법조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탄핵 거짓말 사태 때처럼 김명수 대법원장은 이번에도 시간 끌기로 모든 비판을 깔아뭉개고 넘어가려고 한 것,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변호사계는 이날 인권법 판사 명단을 수소문하느라고 분주했습니다. 한 변호사는 최근 인권법 출신 재판장들이 법리보다는 특정 이념에 치우친 판결을 한다는 인식이 퍼져 있다 보니까 의뢰인들이 인권법 소속 여부로 재판장 성향을 판단하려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말 이건 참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사법부 공정과 정의를 담보하고 국민들의 최후의 보루라고 믿는 그 훌륭한 사법부가 언제부터 이런 독버섯이 자라나서 이 독버섯이 지금 법원을, 사법부를 장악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정말 보통 큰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판사들이 이 어저께 조선일보의 글을 보고 무척 분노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앞으로 사태가 주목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지금 대한민국은 암흑기입니다. 암흑기의 마지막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야권 단일화를 향해서 반드시 다음 정권 재창출을 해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대한민국 지구상에서 지도상에서도 없어질지도 모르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우리가 처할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움트는, 그리고 한미동맹으로서 국가안보가 투철한 그러한 대한민국, 성장 대한민국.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